집밥처럼 맛있게 잘하시고요. 조합원분이 굉장히 맛깔나게 잘 부치고, 식당 운영 뭐 10년 이상 하셨던 분들, 베이커리 10년 하셨던 분들, 단체급식 이렇게 하셨던 분들 있고, 그리고 사회복지사로도 또 10년 이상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로 구성이 됐어요. 로컬푸드 마을 식당, 로컬푸드 건강 도시락, 케이터링 사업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사회적 기업이 작년에 됐어요. 취약계층 어르신들과 청소년 가정을 위한 반찬 도시락 배달 이런 사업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먹거리가 차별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하에 또 건강한 먹거리를 제공해줘야 된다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이제 4년째 취약계층을 위한 먹거리 지원 사업을 하고 있어요. 첫 해에는 취약계층 50가구, 그리고 작년에도 거의 55가구 그렇게 배달해드렸어요. 네. 9년 쉬신 분이 이제 재취업 성공 사례, 20대 초반 태풍 피해를 입어서 많이 수확하지 못한 그런 이야기들을 막 울먹이면서 하는데, 60대 신입사원으로 <laughs> 사회를 다시 또 막 어렵게 적응하는 친구들 얘기를 이렇게 하셨을 때 감명을 <laughs> 받았어요. 같이 일하고 있는 조합원 언니 최고령자가 67세시거든요. 70이 넘어도 <laughs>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직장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푸드플랜이라는 국가의 먹거리 정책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하시겠지만 생산, 소비, 유통, 환경의 문제까지 안전한 먹거리를 고민하고 있는 마을 주민들이 같이 고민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메론 과일이었는데요. 생산자분이 아이들 먹이려고 이제 농약을 안 치고 이제 굉장히 건강하게 했는데 이제 당도가 많이 떨어졌어요. 달지 않다고 이제 반품을 하신 거예요. 갈아엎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과일 주스나 이런 걸 해서 드시면 얼마든지 건강한 메론을 드실 수 있다 해서 점심 때 오시는 직장인분들한테 판매를 했어요. 100몇 통을 파는 거예요. <laughs> 로컬푸드가 이렇게 지역에서 활성화돼야지 지역 경제가 산다는 거를 이해해 주시고 저희 고객분들이 많이 협조를 해주세요. 뭐 맛도 맛이겠지만 저희가 추구하는 이런 로컬푸드 활성화에 동의하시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오신다고 저는 생각해요. 로컬푸드를 활성화하기 위한 활동을 계속 해나갈 생각입니다. 네. 농림축산식품부 2020년 업무계획 주요 내용 5가지 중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주요 내용은 무엇일까요? 어려우시죠? <laughs> 객관식입니다. 아래 보기가 나갑니다. 유튜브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열린 부뚜막에서 만든 먹거리 상자를 신선하게 집으로 배송해 드립니다.